코로나19 이후 각종 일회용품 사용이 급증하면서 환경 파괴 우려가 커지고 있죠. 이런 가운데 충남의 한 자치단체가 시청사 내 일회용품 사용을 금지시키고 사무실의 휴지통까지 없앴습니다. 넉 달 정도가 지났는데 생각보다 큰 변화가 생겼다고 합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당진시청의 한 사무공간. 책상마다 하나씩 있던 휴지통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대신 층마다 복도에 한 개씩 재활용품과 일반 쓰레기를 담는 공용 수거함을 갖다 놨습니다. 지난해 9월 이렇게 휴지통을 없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9월 이전 본청에만 일평균 종량제 봉투 50리터 16개가 나오던 게 10개 안팎으로 급감했고 재활용 쓰레기도 비슷하게 줄었습니다.
전에는 하루에 50리터짜리 두 봉지에서 세 봉지가 필요했었는데요. 요즘은 한 봉지 반 정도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 반 정도 줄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무실에서는 플라스틱과 종이컵 같은 일회용품 사용도 금지했습니다. 회의 때는 종이컵에 커피가 기본이었는데 9월 이후에는 회의를 하거나 손님을 맞을 때는 텀블러 같은 개인컵이 일상이 됐습니다. 청사 카페에서도 텀블러를 든 직원들의 행렬이 자연스러운 풍경이 됐습니다.
하루에 종이컵을 한 대여섯 개, 그리고 카페테리아 커피 같은 경우는 2개 정도 했었는데 지금 현재는 텀블러를 사용해서 전혀 없고 처음엔 좀 불편은 했지만 지금은 이제 익숙해졌습니다.
또 처음에는 음식 반입도 금지했지만 주변 상가의 반발, 당직자들의 불편을 감안해 일회용 대신 다회용기로 바꿔 배달하도록 했습니다. 위촉장처럼 행사에서 동시에 많은 양이 필요한 것들은 온라인으로 전달하는 등 종이가 없는 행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게 탈탄소 대책을 주문하려면 시청부터 바뀌어야 한다는 뜻에서 시작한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이 먼저 솔선수범해서 실행하고 이런 성과에 대해서 그리고 이런 효과에 대해서 시민들과 공감대를 형성하면서 시민들도 자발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나갈 계획입니다.
당진시는 또 시청 직원들이 직접 출연해 탄소 중립을 게임 형식으로 풀어보는 유튜브를 제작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